혹시 알지 모르겠는데 요새 센스도 좀, 예, 완전 공식적으로 시끄러운 일은 아니지만 좀, 예, 이런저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센스도 이제 뭐 센스 뭐 이센스 뭐 공연 태도 막 이런 걸로 인해서 뭐 그런, 예, 사이트 같은 데서 되게 뭔가 사람들끼리 논쟁하고 있는 그 뭐 이를테면 뭐 이런 거죠.
네. 네. 음. 아. 네. 어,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? 뭐래? 어.
뭐 어떤 사람이 오랜만에 센스를 이제 보러 갔는데 뭔가 되게 술 취한 술 마시고 왔는지 뭔가 눈도 존나 풀려 있고 막 관객들한테 가, 아, 저 뭐 저 제로쇼였어요.
공연 봤는데, 응. 클럽이었잖아요, 그쵸? 아, 제로쇼 공연에.
그리고 뭐 어, 가사도 막 많이 틀리고 막 하는 거 보면서 되게 이제 좀 예, 어, 성의 성의가 없어 없게 보인다.
음. 아, 술 마셨나 보지. 뭐.
그런 걸로 인해서 또 센스도 트위터 남기고 막 그랬었어요. 아니 뭐 그냥 뭐 약간 아니 뭐 그런 식으로 안 남기고 아 그냥 뭐 나는 그러니까 뭐 그 그런 거랑은 완전 정면 반박했어요.
음, 죄송하다. 어. 음, 음.
아, 그냥 아,
오, 그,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그런 생각이에요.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냥 그게 아티스트잖아요.
아,
그렇죠?
음,
그러니까 그런 아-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노래를 만드는 거고 그런 어 뭐 공연을 하는 거고 그런 건데 우리가 무슨 완벽한 인간들이 아니잖아요.
음, 음.
그렇죠? 그런 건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어. 다만 뭐 가사 이제 많이 틀리는 부분은 뭐 저도 그렇고 이제 좀, 예, 좀 반성, 예, 예, 반성해야 되는 부분이긴 해요.
가사 가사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
저도 뭐 이제 가장 최근에 어떤 공연을 하면서 제가 그때 멘트로도 그랬었는데 내가 너무 연습을 안 하고 있더라고요.
음, 음, 음,
예, 살면서 뭔가 배가 불렀는지 어렸을 때는 진짜 뭐 공연만 있으면 무조건 며칠 계속 연습하고 자다 일어나서 할 수 있을 정도로 했는데 요새는 솔직히 말하면은 예, 그렇게 아- 안 했거든요.
음. 그러니까 배 불렀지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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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음, 안 하지. 맨날 술 먹잖아요.
맨날 술 안 먹어요. 이게 그 너 때문에 이렇게 이미지가 바뀌는 거예요.
맨날 맨날 술 먹잖아요. 저 때문에.
예.
저 때문에.
아, 죄송합니다. 아, 하긴 뭐 너의 책임은 아니죠.
진짜로.
아, 너의 책임은 아니죠가 무슨 말이지? <laughs> 하여간 뭐 어, 그런 거를 보면서 되게 많이 반성이 되고 내가 뭔가 아이돌 이런 사람들을 진짜 깔 수, 예, 그런 이유가 완전 존나 없는.
어쨌든. 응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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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돌 아이돌 왜일까요?
그러니까 막 옛날에는 막 그냥 뭐 무턱대고 싫었었는데 뭐 음,
왜 그래 왜 그러셨어요? 예. 왜 그러셨어요? 아이돌 뭐 혁비 씨한테 잘못한 거 있어요?
없죠.
근데.